어, 개봉제일교회 중고등부 찬양팀 하고 있는 어, 고등학교 삼 학년 이희민입니다.
이희민?
네.
예, <laughs> 얘기해 주세요.
네, 공동체 체험 오늘 한 거에 대해서 어, 많이 느낀 점이 많은데요. 어, 체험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게임들 할 때는 어, 애들하고 확실히 그 공동체에 대해서 그 공동체란 단어만 들어왔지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생각할 그게 없었, 없었는데 그거에 대해 더 생각할 수 있어서 좋았고, 또 친구들과 이렇게 또 공동체끼리 친구 동생들과 또 친구들과 이렇게 같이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어요. 그리고 또 어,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는 음, 그 공, 제가 저도 많이 느낀 점이 많은데 저희 고삼 애들도 많이 끼리끼리 놀고 뭐 다른 애들과 친하다고 생각을 해도 그래도 이렇게 여러 학년 이렇게 중등부까지 내려가서 두루두루 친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많이 느낀 점이 많고, 그래서 이렇게 중고등부에서 청년부 올라가기 전에 많이 이렇게 중고등부 애들과 친해지고 청년부 올라가서도 이렇게 두루두루 친해졌으면 좋겠어요.
고마워요.